그렇죠. 밀었습니다. 우익수 공을 놓쳤습니다.
어. 어.
정현석이 타구 놓치면서 삼 루 주자 여유있게 홈으로 타자 이 루까지 이 루에서 아웃됩니다. 타자 문규현은 이 루에서 아웃. 그러나 삼 루 주자 손아섭이 득점에 성공했습니다.
자, 지금 합의 판정 요청이 들어간 것 같은데요.
아, 그렇네요. 합의 판정 요청이 들어왔습니다. 정현석 선수가 에, 자신 쪽으로 다가오는 빠른 타구였는데 이 타구를 잡으려다가 뒤쪽으로 빠지고 말았고요. 다시 한번 화면으로 보시죠.
자, 이 타구가 쉬워 보이는데 이게 앞쪽 타구고 마지막에 어, 라인 쪽으로 약간 타구 자체가 휘거든요. 정현석 선수가 정확한 포구가 이루어지지 않았고,
그리고 이 장면에서 에, 이루심은 아웃을 선언을 했습니다만 합의 판정 요청이 들어왔습니다. 아, 여긴데요.
자, 박재영 위원에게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데 <laughs> 베이스에 닿는 느낌과 글러브에 닿는 느낌, 어, 이런 타이밍을 가늠할 수가 있나요?
아, 쉽지 않습니다. 네, 그러니까 사실 그러니까 타이밍 자체가 어, 저희가 느낌으로 알 수 있는 게 있고 알 수 없는 게 있는데 지금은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.
어. 네.
네.
여기서 베이스에 발이 닿는 모습의 문규현 선수고요. 지금 이 상황에서 태그가 됐냐 안 됐냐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.
그러니까 요즘은 선수들의 그 자신감을 또 이렇게 피력할 수가 있는데 합의 판정 티비 브라운관 모양을 작게 하는 선수와 <laughs> 자신 있게 하는 선수가 있잖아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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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걸로 봤을 때는 대충 판단은 가늠이 돼요.
아.
네.
예.
그러니까 타이밍적으로 자신이 있으면은 느낌이 오지만 사실 저희들도 긴가민가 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.
음. 그렇죠.
네.
자, 이 부분에서는 판단하기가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.
자, 우리 방송사 카메라 감독님들도 상당히 분주하고 상당히 이런 것 때문에 신경이 좀 더 많이 쓰일 수밖에 없는데 조금 더, 어, 인프라가 넓어지거나 발전이 되면 미국처럼 다른 기관에서 또 이런 판정을 내릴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오겠죠.
네. 음. 그럼요. 네. 지금 문규현 선수가 아, 안타 이후에 판정이 어떻게 결정이 될까요? 아하, 판정이 번복됐습니다. 세이브로 판정이 바뀝니다. 문규현 선수는 안타와 실책으로 이 루까지, 손아섭은 득점 성공. 현재 스코어는 십 대 이가 됐습니다.
자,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아, 볼은 먼저 도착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강경학 선수 글러브에 볼은 먼저 도착이 됐지만 슬라이딩하는 과정, 그러니까 태그하는 과정에서 문규현 선수의 발이 조금 더 먼저 어, 들어온 것 같고요.
음. 그렇습니다.